서주랜드. 안녕하세요, 서주랜드입니다. 이번에 제가 강원도 영월에 갑니다. 남한강을 지나고 김삿갓 계곡을 찾으면 바로 럭셔리 캠핑장 나조스트 도착입니다. 그럼 여름캠핑 떠나볼게요. 여기는 캠핑장 안에 계곡이 있어서 여름 캠핑으로 정말 추천해요. 자, 그럼 먼저 텐트를 쳐볼게요. 와, 솔캠 때 한번 쳐봤다고? 이번엔 아주 수월합니다. 자, 이제 계곡에서 놀아볼게요. 지금부턴 처음 도전하는 피라미낚시입니다. 먼저 떡밥 만들기부터 해볼게요.
이걸 제가 유튜브에서 배웠어요. 이거 한, 한 주먹, 그리고 떡밥 이것도 한 주먹. 그래서 일 대 일이에요. 아주 처음에 요 정도만 넣어서 음, 미숫가루 냄새가 나는데요. 살짝만 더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살짝. 그 낚시 유튜브에서 물 조절이 엄청 중요하다고 해요. 이제 여기서 조금만 더 넣으면 돼요. 이렇게 저처럼 부었다 또 부었다 이렇게 하면서 물 조절을 하면은 됩니다. 이 정도로 딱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부슬부슬, 부슬부슬, 부슬부슬 요 정도. 근데 <laughs> 물을 아주 살, 아주 살짝, 살짝만 더 넣을게요. 요 정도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요 정도가 딱 좋아요. 오. 물고기가 많이 와야 될 텐데. <laughs> 이 도깨비 채비에 이 부슬부슬한 떡밥을 채워야 돼요. 적당히. 너무 많이 채운다고 물고기가 많이 오나? 아닌가? <laughs> 적당히. 적당히 채워서 김삿갓 계곡으로 피라미를 잡으러 출동!
점심은 삼계탕입니다. 아, 여름철에는 음식 재료 상할까봐 걱정하는데요. 이 캠핑장은 사이트마다 냉장고를 제공해줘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걱정 없이 엄청 만들어 먹었습니다. 부추삼계탕, 김치전, 냉동피자, 수박화채, 닭꼬치, 장작에 구운 고기, 골뱅이 소면, 매운 오뎅까지 먹었습니다.
이번에는 이소가스 사백오십 그램 워머를 만들었는데요. 여름 캠핑으로 삼 박 사 일 오니깐 라탄도 여유있게 만들었어요. 다 만든 워머는 그리들 사용할 때 껴서 사용했어요. 이렇게 삼 박 사 일 여름 캠핑 잘 보내고 왔습니다. 계곡에서 실컷 놀 수 있는 나조스트 캠핑장은 여름 캠핑에 딱이에요. 그럼 다음 캠핑도 같이 해주세요. 서주랜드.
마시멜로 맛있게 먹는 거 알려드릴게요. 마시멜로를 이 모닥불 위에 올려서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그러면 일로 가까이 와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됐죠? 요거를 바로 <laughs> 이 에이스 과자에 올리면 진짜 안 되겠다. 한 번 더 녹이자. 십, 구, 오, 육, 육 초까지만 할게요. 자, 여기에 이렇게 올려서 제크 과자에 이렇게 눌러주면은 <laughs> 짜잔! 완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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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시멜로 꼭 구워주세요. 입에 이렇게 묻게 돼요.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음.
옥수수도 구워주세요.
서주랜드.